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시고요. 일단 집공 점화피오라라는 거는 일단 나를 죽이겠다는 건데 힘이 두렵습니다. 집공 점화. 영감까지 간 거 보니까 우통까지 들어서 점화 쿨타임 땡겼는데 생명흡수까지 들고 왔네. 독한 녀석. 생명흡수에 점화 집공 진짜 그냥 날 죽이겠다는 의도가 너무 많이 느껴지는데 진짜. 나 너 죽일 거야 라인전에서. 나 너 무조건 죽인다. <laughs> 이게 그냥 너무 잘 느껴져서 두렵습니다. 아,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프구나. 매우 많이 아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풀 써야 할까 말까 진짜 수천 번 고민했다. 와, 바로 앞에 뜨네. 물조끼 형이야. 어? 초반 이거만큼 든든한 아이템 찾기 힘들다고. 아씨. 응수 비껴치기. 응수 빼게 하는 거 중요합니다 이거. 응수는 무조건 피해야 해. 이렇게 QE를 쓸 거면은 옆으로 해가지고. 가끔 이거 비껴치기 예상해서 응수 쓰는 피오라들이 있는데 그 피오라들은 좀 어려움. 심리전 섞어야 해 그러면. 뭐야, 응수 돌았어? 응수 돌았었네? 응수 쿨이 22초인가 되는데 22초 너무 내가 물러봤네 이건. 이건 이제 협곡의 딸피 사냥꾼 탈론이 눈독을 들일 시간이죠 이제.
야, 응수 절대 안 쓴다 이 사람. 무조건 보고 쓴다 파네? 약간 피지컬 파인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지컬 파. 본인의 피지컬을 믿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걸어가서 먹으렴. What? W 한 대, 야, W 범위 되게 길지 않아, 탈론? W만 맞추면 먹는 거 아니었어? W를 못 맞췄니? 네, 이제 피오라 궁 점화 있는 턴이라. 어? 아니 왜 갑자기 걔 말도 안 되는 거 거나 했더니만은 판테온 오는 거였구나. 그러니까 갑자기 풀피 응수 이상하게 뺀 다음에 풀피한테 궁 걸길래 아니 얘 뭐지 싶었는데 판테온 궁이, 아, 판테온 왔나보다 얘. 그거 아니면 말이 안 돼. 판테온 왔어 이거. 근처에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구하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 덤벼? 정신 나가버렸나? 뭐야 이거. <laughs> 레전드. 아이 뭐야 죽었네? 킬 먹겠다고 앞으로 가다가 죽은 거긴 해. 근데 피오라 아트전은 이렇게 피오라가 응수를 아트한테 읽히는 순간 피오라 입장에서 쉽지만은 않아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오라가 응수 언제 쓰겠다 읽히는 순간 그냥 할만해져. 이건 근데 사실 템 차이로 누른 거긴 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피오라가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모든 방향이 너무 뻔하긴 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약점 심리전을 아예 안하고 무조건 약점만 때리겠다고 이렇게 앞으로 오는 게 좀 뻔해졌어. 그러니까 초반에 성과 못 냈으면은 반반 내지는 지고 있었을 것 같아. 애당초 아트 피오라 매치업이 피오라 템 나올수록 아트가 절대 못 이기는 상성이라 초반에 사고를 내야 해. 이제 응수 안 쓰네 Q3타에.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라 써레내라 나가라. 너희들의 마지막 희망인 이즈리얼마저 지금 꺾여버렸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내줘라.
집중하세요.
아이.
가엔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야, 사일러스 좋았는데? <laughs> 근데 바로 서렌 나왔고. 그런데 세트가 점화를 안 들고 텔을 들고 왔네? 아, 단일 Q. 아쉽고. Kiting? 모데카이저 패시브 켜지면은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kiting 할 수 있어요, 이렇게. 1레벨에 2를 찍고 왔는데 선빵을 맞았다. 이거는 정말 이기기 쉽지 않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쵸, 뼈방패 제일 약한 챔프는 내가 봤을 땐 세트야. 다리우스든 가렌이든 치고 빠질 수 있는데 뼈방패. 세트는 무조건 뼈방패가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 게, 세트가 선딜교를 하려면 2 끈 다음에 평평 QQ인데 그게 뼈방패에 무조건 다 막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이 딱 턴 남을 때, 정글 턴 남아있을 때 이렇게 top으로 불러주는 거. 무지성으로 부르면 안 돼, 갱. 랩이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트 노플이니까요. 피들 왔나 본데 이거? 뭐야? 야, 피들 없는데 혼자 이렇게 한 거야? 이 무슨 날먹 마인드인가? PS가 많이 있었는데 포탑 안에? 그걸 그냥 포탑 안에 집어넣고 뭘 하려 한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Q 못 맞춰서 죽을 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된다니까 세트야. 인정을 하네 이 녀석. 고대한테 안돼. 닌탑 뜨기 전에 승부를 봐야 해 세트는. 경험담인가요? 네. 저도 세트 모데전 이 스페셜리스트로서 이 전문가로서 이 진짜 그 닌탑 뜨면은 정말 답이 없어져요 진짜로.
포탑 방패가
들어가 들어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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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자의 신발 어? 기본 공격으로 받는 피해량이 10% 감소. 세트야. 눈을 떴니 세트야? 자, 요 자리에 피들 오는지 안 오는지 그것만 보면 돼요. 그거 아니면 죽을 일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세트가 노플이니까 강펀치 저렇게 빼는 순간 킬각. 가자 용.
위험한 대로 브라움 데려가자. 이거는 위험하니까요.
전장의 화신.
급한 대로 브라움부터 데려가자. 피들 위치를 찾아야 하는 거 알지? 피들 위치 찾아줘야 함. 아타칸 줘도 돼. 여기서 일망타진하면 돼. 다 소탕시켜. 와, 야, Q딜 방금 780 나왔던 거 같은데?
처치했습니다.
아니, 단타딜이? 이거 루시안이 아까 내 앞에서 건방지게 있었으니까 루시안 데려가서 죽여버려야겠다 그냥. 루시안 제발 이쪽으로 한 번만 내려와라. 그 안일함이 너를 죽일 것이다. 그걸 뒤로 가네. 아, 나 피들 데려가야 하는데 너 누구야 이 수염 아저씨. 야 프링글스, 야 뒤질래? 야 너 이리 와. 야 프링글스 너 이리 와. 아이 피들 데려가야 하는데 무슨 프링글스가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블락 갔는데 윤타를 왜 같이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뭐야, 기둥 뒤에 공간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둥 뒤에 공간이 있었어요? 아니 여기가 이렇게 일자길이 있네?
처치했습니다.
세트야 빨리 벗어나고 싶구나. 아이고 KDA 깔끔한 거 봐라. 이거 킬관여 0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녀석 KDA 킬관여 0이야. <laughs> 벗어나고 싶어 할만하네.